천천히 막아볼게요.
포니인가?
옥으로 제가 잡았어요.
포니인가?
삼백 점 니까 지금 십오.
위에, 위에 좀비 한 마리 있어요.
왜요?
문 진행되면 파이어 바로 써주세요.
몰라요, 그런 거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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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온다, 날라온다, 날라온다.
네. 네. 네.
여기서부터 도어 보지 말고 다, 다 막아야 돼요. 되도록이면 도어 하지 말아주세요.
몰라요.
어, 이제 막아요.
안 할래.
좋아서 죽는 게 아니라 진짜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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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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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죽어버리는 거 아니야?
몰라, 안 할래.
막놈들 빨리 들어가요. 여기, 여기서 먹어요.
과일 좋아.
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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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.
들이 좋아.
안 되겠다. 도어깅 해야겠다.
오프랑 그라 다 있으니까 조심해요.
그리고 되도록이면 좀비 진영에 수류탄 던지지 마세요.
저 poison 때문에 뿅 죽을 것 같거든요.
천천히 쏘면서 빼요. 쏘면서 빼요.
아, 내려왔어요.
난간도 조심하세요.
안 보여요.
문 열렸어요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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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좀비, 그라, 아이스, 파이어 싹 다 있네.
빼.
다 들어가.
아래쪽에
잉풀 돌긴 돌았어요?
난간 항상 조심하세요.
아, 이제 돌았네.
워프나 어, 그래비티 있으니까.
아래 그라 있어요.
한 칸 열렸어요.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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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한 칸 줄.
야, 오프 불색까지 들어왔는데? 그라 쓰겠다. 오른쪽 그라, 아, 그래피티.
마지막, 어?
오메! 오메!
어?